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찌빵을 준비했어요. 짜잔! 총 일곱 종류를 준비했고 하나는 서비스로 사장님이 주셨습니다. 그럼 하나씩 먹으면서 맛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우유 먼저 먹을게요. 우유. 아, 맛있다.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먹을 거예요. 이거는 순 우유 모찌라는 빵이래요. 우와. 그런 느낌? 응? 응. 와, 완전 쫄깃하고 맛있다. 아, 미쳤어. 음. 음. 추천. 와. 와, 우유 리필. 우유 리필해야 돼. 이거 우유 완전 필요해. 그 다음은 옥수수예요. 오, 얘는 더 쫀득한 것 같은데? 우와. 와, 이거 거의 떡이야. 이거 봐. 우와. 음. 요런 단면이고 안에 옥수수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짭짤하고 톡톡 터져요. 우와, 쫄깃해. 어쩜 이렇게 빵이 쫄깃하지? 신기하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거는 황치즈래요. 하나, 둘, 셋. 우와, 엄청 황치즈다, 진짜. 쫄깃해. 과자 중에 뽀또 있잖아요. 그거랑 맛이 완전 똑같아요. 엄청 진해요. 짭짤하다. 그 다음은 바질 토마토래요. 이거 완전 쫀득하다. 진짜. 와, 이거 보세요. 되게 만두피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파스타 먹는 맛이야.
웃기다. <laughs> 진짜 그 바질 파스타 있잖아요. 바질 토마토 파스타 먹는 그 느낌이에요. 이거는 초코 말차래요. 야, 단단하다 이거. 요렇게 생겼어요. 우와, 초코 말차 장난 아닌데? 엄청 진할 것 같아. 초코가 진짜 진해요. 말차보다 초코가 더 많이 들어서 말차 맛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초콜릿 먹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딥초코래요. 그 다음 쑥떡. 쑥떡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어머! 이거 뭐야? 이게 뭐죠? 떡인가 봐요. 헉! 근데 이게 또 쑥이 떡이잖아요. 쑥 떡이 있잖아요. 쑥떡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찌가 엄청 쫄깃쫄깃하니까 빵피가 그래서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달달하다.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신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laughs> 조금 빡세네요. 오, 초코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딱딱하. 어. 바삭할 줄 알았는데 질기다 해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모찌크림빵 리뷰를 해봤어요. 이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거를 고르자면 일 번은 바로 요 순우유 모찌크림빵. 그 다음 두 번째는 음, 저는 요 쑥떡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리뷰 끝입니다. 그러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